안녕하세요 여러분, 벨씨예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고 맛있는 전자렌지 매콤 참치밥을 가져왔어요. 들어가는 재료는 계란 3개, 참치통조림, 양파 반 개, 밥 2숟가락, 청양고추, 홍고추는 선택사항이에요. 들어가는 양념은 진간장, 올리고당, 스리라차 칠리소스, 고춧가루. 이 스리라차 칠리소스가 없으신 분은 고추장 넣으셔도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 간장 1숟가락, 스리라차 칠리소스 2숟가락, 스리라차 칠리소스가 없으신 분은 고추장 1숟가락 반 넣으시면 돼요. 올리고당 2숟가락, 고춧가루 1숟가락. 잘 섞어주세요. 이 양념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laughs> 맛있거든요. 미리 만들어 둔 다음에 여러 요리에 활용하셔도 돼요. 전자레인지 가는 그릇에 계란 3개를 먼저 넣어줄게요. 잘 풀어주세요. 밥 2숟가락 넣어줘서 잘 풀어주세요. 기름 뺀 참치통조림 넣어줄게요. 썰어놓은 양파 넣어줄게요. 만들어둔 양념장 넣어줄게요. 잘 섞어주세요. 데코로 청양고추, 홍고추 얹어줄게요. 청양고추, 홍고추 안 넣고 그대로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랩을 씌워줄게요. 공기구멍 요만큼 남겨놓을게요. 안 그러면 포크로 구멍을 뚫으셔도 돼요. 전자레인지에 7분간 돌려갖고 왔거든요. 참기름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깨를 뿌리면 완성! 맛있겠다. 뜨거우니까 쓱쓱 비벼서 한 입 먹어볼게요. 살짝 싱거워서 소금을 조금 더 넣었더니 간이 잘 맞네요. 저는 이 요리를 고추장을 넣은 버전이랑 스리라차 넣은 버전 두 가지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두 가지 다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사실 다이어트 요리라서 스리라차를 굳이 바꾸기로 했는데 고추장을 넣어서 먹었어도 저는 그날 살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스리라차 소스가 없으신 분들은 고추장 소스 넣어서 드셔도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밥은 2숟가락 넣었지만 역시 이거 한 그릇 다 먹어도 아주 배가 불러요.
그리고 아침에 야채 썰고 이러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녁에 미리 이렇게 전자레인지 가능 용기에다가 재료를 다 준비해서 섞어두세요. 그리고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 뒀다가 아침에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7분만 데펴서 드시고 가시면은 빠르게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식단이 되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맛있게 먹고 다이어트 하세요. 안녕!